계세요. 예. 최생금 코리아 드림뉴스입니다. 코리아 드림뉴스이고요. 최승금 대표님인데요. 우리 그 유튜브로 지금 라이브 송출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영찬님, 예, 예. 아, 그러니까 말씀들은 하시는데 안타까운 말씀이죠. 그러나 대안이 있어야 되는 건데 대안이 없어서 그게 정말 안타깝습니다. 예. 정말 안타깝고요. 자, 여기. 네. 제가 쓰는 위치는 이 정도면 됐나요?
예, 됐고요. 잠시만요.
네네.
역광이라 지금은.
네. 역광 잘 조절해 주시고요.
조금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제 여기로 와주세요. 거기 이렇게 이제 배하고 다니시면 안 됩니다. <laughs>
오케이.
네, 마이크 흡음 잘 되고 있죠?
네.
네, 네. 네, 여기 이렇게 서주시면 됩니다. 네. 네. 네, 이제 기자회견을 시작하기 전에 간략하게 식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개회하고 참석자 소개를 해야 되는데, 소개할까요? 소개할까요? 회장님? 회장님 참석자 소개할까요? 참석자 소개하지 말고 할까요? 예? 네. 참석자 소개할까요? 하지 말까요? 예, 예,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식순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회 참석자 소개를 하고 국민의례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기자회견문 낭독을 할 겁니다. 제가 이제 기자회견문을 이렇게 제가 이렇게 적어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 적어가지고 온 대로 최대한 또박또박 낭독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핵심 주장 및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질의응답은 별로 나올 것 같지 않긴 한데, 예, 그래도 순서에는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구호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제창을 하고 또 행사는 마무리해야 되니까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약 한 지금 7시 12분 됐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독재와 피고인 대통령 방탄 3법 규탄, 그리고 서울고법, 서울지방법원, 지방법원이 헌법 제84조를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재판 연기를 계속하고 있잖아요, 지금. 예, 세 번째 그렇게 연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것을 규탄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신 독립언론이, 언론사죠. 독립언론이 아니라 언론사가 계시는데요. 코리아드림뉴스 최생금 대표님 오셨습니다. 박수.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인천 동구 중구가 2026년 7월 1일이면 제물포구로 출범을 합니다. 제물포구로 출범하는데요. 오래전서부터 중구, 동구 주민들이 이렇게 뜻을 모아가지고 우리 중구, 동구가 하나의 구로 이제 합쳐져서 가야 되지 않겠냐, 그런 취지를 가지고 중구 동구 발전 협의회라는 거를 발족을 했습니다. 꽤 오래됐죠. 회장님 몇 년이나 됐죠?
한 11년?
11년 정도, 예, 11년 정도 그 모임을 이끌어 오시는 우리 고달선 중구동구 발전협의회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옆에 계시면 안 돼요.
아, 옆에?
기자회견 할 때 원래 옆에
아, 그래요. 예. 자, 옆에 이렇게
저 들고 있어야 돼요.
옆에 들고 있어야 된다는데.
그래야 모양이 나오죠. 보이지가 않아요.
예. 예. 왜냐면 이게 피켓이, 예.
원래 그 기자회견에 오신 분들은 같이
예. 네.
일로 와요.
네. 여기, 예, 옆에 피켓 들고.
피켓을 들고
피켓이 나와야 돼, 화면에. 잘 나와야 돼요. 이 정도면 나오나요?
예, 그걸 들고 계시라.
저 뒤에 우리가 뒤에서
뭐, 제가 요 한 걸음 앞에 쓸게요, 그러면. 됐죠?
옆으로 옆으로.
예, 양쪽 옆으로, 예, 옆으로. 예, 피켓 잘 보이게. 예.
저쪽 서.
예. 네, 네. 예, 이렇게 약간 이렇게 돼서, 이렇게 끈은 뒤로 넘겨주시고요. 예, 예, 네, 됐습니다. 딱 좋습니다. 됐죠?
네.
네. 네, 참석자 소개가 끝났으니까, 예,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자유공원에 올라와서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국기가 어디에 있는지 찾아봤는데요. 지금 국기는 유일한 국기가 자유공원에 국기가 있는데 국기가 없어요. 여기 지금 제 그 카메라 삼각대에 국기가 <laughs> 달려 있습니다. 이걸 보고 하겠습니다. 아, 참 너무 열악하다. 아, 그냥 있으니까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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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자, 다 같이 국기에 대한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 제창은 1절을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애국가 아시죠? 자, 시작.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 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네, 다음은 호국 선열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치주의 수호 및 자유민주주의 훼손 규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엄중한 시국에 대한민국의 법치주의의 근간이 흔들리고 자유민주주의가 심각하게 위협받는 현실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특정 정당의 입법 독재와 사법부의 자의적 판단으로 인해 헌법 정신이 훼손되고 국민 모두가 법 앞에 평등해야 한다는 대원칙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첫째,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독재와 피고인 대통령 방탄 3법을 강력히 규탄합니다. 최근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 당선 시 재직 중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는 헌법 84조의 취지를 내로남불 해석하여 진행 중인 재판을 정지시키려는 이른바 재판중지법 등 피고인 대통령 방탄 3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는 헌법 제84조가 새로운 재판을 위한 기소가 불가능하다는 뜻일 뿐 이미 진행 중인 재판을 멈추라는 의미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당면한 사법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한 정치적 방탄용 입법임을 명백히 밝힙니다. 이러한 시도는 특정 개인의 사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헌법 정신을 훼손하고 헌법 위에 군림하려는 입법 독재 행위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재판 중인 피고인이 대통령이 되었다는 이유만으로 재판이 중단되는 전례 없는 특례가 주어져 법 앞에 평등이라는 헌법 제11조의 대원칙이 심각하게 침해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특정 개인을 위한 특권이 허용되는 나라가 아님을 분명히 선언합니다. 둘째, 서울고등법원과 서울지방법원의 헌법 제84조의 자의적 해석으로 인해 재판 연기를 강력히 규탄합니다. 더욱이 서울고등법원과 서울지방법원이 헌법 제84조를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대통령의 형사재판을 연기하는 것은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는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는 헌법 제11조와 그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는 여부가 재판의 전제가 된 경우에는 법원은 헌법재판소에 제청하여 그 심판에 의하여 재판한다는 헌법 제68조 제2항의 정신을 오판한 행위입니다. 사법부는 법과 원칙에 따라 공정하게 재판을 진행해야 하며 그 어떤 정치적 고려나 압력에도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법원이 스스로 정치적 논란의 중심에 서서 사법 정의를 훼손한다면 과연 누가 이 나라의 법치주의를 지켜낼 수 있겠습니까? 사법부의 이러한 결정은 대다수 국민에게 사법 불신을 심화시키고 있으며 헌법 수호의 마지막 보루로서의 사법부의 명예와 신뢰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법원은 재판의 공정성과 신속성을 보장하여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죄가 있다면 당당하게 재판을 진행해야 합니다. 셋째, 지난 대선 과정에서의 부실한 선거 관리와 수많은 부정선거 의혹에 대한 철저한 조사 및 재발 방지 대책을 촉구합니다. 우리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 불거진 수많은 의혹들, 특히 부실한 선거 관리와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 강력히 우려를 표합니다. 민주주의에 꽂힌 선거의 공정성이 훼손된다면 국민 주권은 형해화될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관련 의혹들에 대한 철저한 조사와 진상규명을 촉구하며 다시는 이러한 사태가 재발하지 않도록 강력한 재발방지 대책 마련을 요구합니다. 국민이 투표 결과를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은 민주주의의 위기를 초래할 뿐입니다. 넷째, 대다수 국민에게 불신의 소지가 되고 있는 사전투표 폐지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대다수 국민들에게 불신의 씨앗이 되고 있는 사전투표 제도의 폐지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투명성과 공정성 시비가 끊이지 않는 사전투표는 국민의 선거 참여 의지를 저해하고 선거 불신을 야기하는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유권자의 신뢰를 회복하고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위해 사전투표 제도를 전면 재검토하고 폐지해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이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합니다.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 수호자로서 특정 정치 세력의 입법 독재와 사법부의 자의적 판단으로 훼손되는 법치주의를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서 무너지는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고 훼손되는 헌법 가치를 회복하기 위한 강력한 투쟁을 선언합니다. 국민 여러분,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를 호소하며 우리의 목소리가 사법부와 정치권에 강력히 전달되어 정의로운 대한민국이 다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재판은 반드시 진행되어야 하며 법 앞의 평등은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네, 이상으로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마쳤습니다. 네, 오늘의 기자회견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기자회견문은 더불어민주당 입법 독재와 피고인 대통령 방탄 3법을 규탄하고 서울 고법과 서울지방법원 이 헌법 제84조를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재판 연기하는 그 행위, 사법부의 굴종, 굴욕, 사법 포기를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은 반드시 어떠한 일이 있어도 법과 정의에 따라서 진행되어야 한다는 거, 또 대한민국 국민은 어떤 특권을 법 앞에 가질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하고 법 앞에 평등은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그래서 특정 세력의 입법 독재와 사법부의 자의적 판단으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무너져서는 절대 안 된다는 말씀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드렸습니다. 네, 혹시 질의하실 분 있으면 <clears throat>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이 기자회견 내용이 상당히 무거운 건데요.
네네.
이게 국회의원이나 유명 정치인들이 하기에도 부담이 되는 부분인데 지방자치의 그 의원으로서 이런 기자회견하는 것이 사실 정치적인 부담이 좀 클 것 같은데 그런 정치적인 부담을 안고도 뭐 기자회견을 통해서 입장을 밝히는 모습에서는 용기에 제가 박수를 드리고요.
네, 네. 네.
여기에 향후 이 회견을 통해서 <clears throat> 정치적인 어려움이나 어떤 외부로부터 공격을 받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괜찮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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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기자회견은 소위 얘기해서 중앙 정치를 하시는 분들의 사실상 전유물처럼 그렇게 행해져 왔습니다. 왔는데 저는 그 대통령 취임 후, 피고인 대통령 취임 후에 방탄 3법에 대한 논의라든지 또 고등법원에서 최초로 제 헌법 제84조를 근거를 들면서 자의적으로 해석하면서 재판 연기를 했단 말이에요. 저는 헌법 제84조를 자의적으로 해석을 할 거였었다면은 재판부가 이미 우리가 대통령 선거 전에 재판을 받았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공정한 선거에 기회를 제공한다는 그런 이유로 재판을 연기를 했었어요. 그게 6월 18일이었었죠. 연기를 했을 때. 예.
네, 18일로 재판하기로 날짜를 밝혀놨습니다.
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기를 그렇게 날짜를 지정해서 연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등법원이 자의적 판단을 해서 아예 무기한 연기를 한 거예요. 임기 중에는 재판을 하지 않겠다는 그 취지로 제가 보여지고 있고 대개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사법부가 자의적 판단을 하는 것을 떠나서, 그것을 공개적으로 비판하는 것을 떠나서 사법부가 대국민 앞에 신뢰가 무너졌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사법부가 분명히 선거 전에 약속한 걸 갖다가 스스로 깬 거예요. 스스로 뒤집어 엎은 거예요. 손바닥 뒤집듯이. 이러한 사법부를 다시 한번 이 시간을 통해서 저는 규탄을 하고 있는 거고, 이거는 사법 시스템에 대해서 국민들이 신뢰하기가 어려워지는 그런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자회견을 제가 하게 된 거는 그런 고등법원의 조치가 나왔을 때 우리 국민의힘 관계에는 지금 국민의힘에서 가장 그 영향력 있는 분은 이제 비대위원장이세요. 예, 김용태 비대위원장이신데 기자회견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고 뭐 나경원 의원님도 기자회견했고 뭐 몇몇 여러분들이 기자회견들을 하고 이제 규탄을 하고 했는데요. 근데 이제 국민 눈높이로 봤을 때 저는 제가 인천 동구의회 구의원입니다. 현재 구의원인데 국민의 눈높이, 시민의 눈높이, 주민의 눈높이로 봤을 때에는 저한테도 늘 항상 전화가 걸려오고 만나면 얘기하는 게, 아, 국민의힘 왜 이렇게 하냐, 뭔가 좀 움직여줘야 되지 않냐, 국민의힘 망한 거냐, 이런 질문을 제가 많이 받습니다. 그랬을 때 국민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했을 때 기자회견을 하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렇게 하고 말 것이 아니라 정말 국민들이 보는 눈높이에 맞춰서 행동하는 정치인들, 행동하는 정당이 돼야 되고 행동하는 국민의힘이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쉽게 속된 말로 예를 들어서 우리 국민의힘 당사 포기하고 천막 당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근데 국민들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됐고 나섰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구의원회, 현직 구의원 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기자회견 하는 거에 대해서 정치적 부담 엄청납니다. 예, 엄청납니다. 저는 제가 국민의힘에서 자칫 잘못하면은 보는 시각과 견해에 따라서 쫓겨날 수도 있습니다. 쫓겨날 수도 있고, 또 제가 다음에 이런 이유로 인해서 공천에서 배제될 수도 있고, 하지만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국민의 눈높이, 시민의 눈높이, 주민의 눈높이를 맞추는 정치, 의정활동을 해야 한다라는 것이 제가 의정활동의 목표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네.
정치적 부담이 크고 오히려 박수보다 견제와 공격, 또 비난을 받을 수 있는데도 용기를 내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한 것 자체가 저는 뉴스가 되고 또 지지하는 그 시민들, 국민들한테 좋은 영향력을 끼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또 다른 질의 있으시면은, 예, 질의.
그리고 지금 계속해서 원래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처음에 이 경선 과정에서 제시한 거가 뭐냐면 사전투표 폐지를 하겠다고 자기는 공약을 했었어요.
네. 네. 네.
경선 과정에서는.
네, 네.
근데 물론 그거는 이제 제시한 것이고 사실 뭐 실제 당선이 돼도 그거 절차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건데,
네. 그렇죠. 예.
이 사전투표 관련해서 많은 지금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네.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어서 어느 게 다 맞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이게 이렇게 계속해서 국민들한테 논란이 되는 거라면 사전투표를 이제라도 중단하는 게 좋지 않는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보는데,
네, 네. 네.
<coughs> 그러면 사전투표를 폐지를 하게 되면 현재 지금 오전 6시에서 저녁 8시까지 했잖아요. 이번 선거에서는.
네, 네,
그럼 뭐 선거 시간을, 투표하는 시간을 좀 더 늘려주면 되지 않는가 이런 의견들도 있어요.
네, 저는
8시까지 하지 말고 뭐 9시나 10시까지 한다면 굳이 사전투표하지 않아도 10시까지 한다면 퇴근 후에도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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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좀 어려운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투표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투표의 4대 원칙도 있는 거고, 그리고 투표는 민주주의의 꽃이잖아요. 그리고 투표를 그래서 국민들이 참여를 해서 우리가 각자의 지지하고 하는 정당을 지지하고 또 지지하는 후보를 선출을 해나가는 과정인데요. 선거는 당일 선거가 선거고 당일 선거가 투표입니다. 원칙입니다. 그게 원칙인데, 많은 그 투표를 할 수 있는 사람의 편의를 좀 조장하기 위해서, 도모하기 위해서 사전투표라는 것이 도입이 됐는데, 관리가 부실한 것이 지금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드러나고 있고, 그렇게 관리가 부실한 것이 드러나다 보니까 국민들은 사전투표에 대한 신뢰를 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기자회견 중에 폐지해야 된다는 내용도 같이 담았는데요. 그렇게 사전투표가 폐지가 되게 된다면은 본투표로서 많은 국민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뭔가 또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투표 시간을 6시부터 저녁 6시, 6시부터 저녁 8시까지가 아니라 저는 투표함을 한 장소에다가 만들어 놓고, 투표 장소를 만들어 놓고 24시간 투표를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시간대에 맞춰서 투표 장소에 가서 투표를 할 수 있고, 투표 관리, 선거 관리나 투표 참가인들은 6시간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제 당번제를 하면서 투표함을 지키면서 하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김문수 후보님 같은 경우 이제 사전 투표에 대한 이야기도 하시고 그랬는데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왜 후보님은 또 사전 투표를 본인이 가서 하시겠다고 해가지고 사전 투표를 조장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요. 저는 후보님 입장에서는 지금 상태에서, 지금 시스템 안에서는 어쩔 수 없는 거였고, 또 하나는 대통령님께서 왜 투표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했고 부정선거 의혹이 있는데 왜 승복선언을 왜 했는지, 승복 기자회견을 했는지 하고 따지고 하는 그런 모습도 제가 봤습니다. 기자회견 할 때. 근데 승복을 안 한다는 거는 우리가 비상계엄을 하는 것과 거의 맞먹는 그런 효과가 생깁니다. 지금 현재 분명히 나온 거는 분명히 나온 거, 지금 현재 나온 거는 부정선거에 대한 정황이고 의혹인 겁니다. 정확한 부정선거에 대한 팩트가 나와 있는 거는 아직까지는 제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봤을 때는 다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과 부정선거에 대한 정황이기 때문에 부정선거에 대한 팩트가 나온다고 하면은 아마 우리 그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어느 분이 되시든지 간에 분명히 이 부분을 가지고 함께 싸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바로 국민의 눈높이, 시민의 눈높이, 주민의 눈높이거든요. 그것을 헤아려서 행동을 하는 게 정치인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네. 네, 더 이상 질문이 예, 없으시면은 있어요?
수고했습니다.
아, 예, 예, 그러면 구호제창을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그래도 구호제창을 우리가 또 그 동인천역에서 힘들게 인천역에서 이렇게 걸어 올라오셨는데 자유공원 인천 상륙작전 자유의 상징 맥아더 동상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는데 구호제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 4개 정도 할 예정입니다. 네, 재판은 반드시 진행되어야 한다 하면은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세 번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법 앞에 평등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 하면은 지켜내라, 지켜내라, 지켜내라. 그리고 입법 독재 규탄한다 하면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사전투표 폐지하라 하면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요 나머지 뒤에 건 좀 쉽습니다. 그냥 뒤에만 따라서 하면 되는데 앞에 거는 좀 어렵습니다. <laughs> 재판은 반드시 진행되어야 한다. 진행하라, 진행하라, 진행하라. 네, 법 앞에 평등 반드시 지켜야 한다. 지켜내라, 지켜내라, 지켜내라. 네, 이번엔 이제 쉽습니다. 입법 독재 규탄한다. 입법 독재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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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투표 폐지하라. 사전투표 폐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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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한 말씀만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하고 마치는 게 아니라 인천 지역 전역을 돌면서 이와 같은 홍보활동을 계속 기자회견 형태로 해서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지금 회기 중입니다. 회기 중이기 때문에 낮의 시간은 제가 활용할 수 없습니다. 저녁에도 또 일정이 있을 때는 할 수가 없고요. 그리고 이 지금 홍보 활동과 함께 기자회견과 함께 또 병행해서 가능하면 또 다른 시간을 만들어서 당원 가입하는 거, 당원 가입도 같이 독려해서 당원 가입도 받아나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이 방송을 보신 분들 우리 카톡이나 다른 SNS 통해서 많이 전달을 해주시고, 이러한 활동들이 우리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 또 인천 시민 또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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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쓰셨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네, 애쓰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네. 아유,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의원님, 아까 제 질문에 증거가 차고 넘쳐요, 지금.
네, 네. 네, 지금 아직 이제 라이브 방송인데요.
네.
예, 차고 넘치는 증거는 이제 정황 증거예요. 이게 그걸로 딱 소송이나 재판에서 이길 수 있는 증거가 돼야 되는 게 그 팩트의 증거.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영상도.
그러니까 관내 투표 봉투에서 찍힌 거 나왔잖아요. 찍힌 게 나왔으면 그 찍힌 게 나왔다는 거는 예, 부정선거에 대한 의혹이 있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아드림뉴스 최생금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오전 오늘 7시 15분 전후부터 시작해서 여기 인천 자유공원입니다.
아니면 투표 관리에 대한 의혹이. 그리고 투표에서 나온 것도 한 명 투표.
자유공원의 맥아더 장군 동상 앞에서 <clears throat> 열린 기자회견 실시간 방송을 지금 내보내고 지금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그 봉투가 찍힌 다음이잖아. 투표 봉투잖아. 이게 이제 그게 전 증거 다 있어야 돼요.
제가 <clears throat> 오늘 이 기자회견 안내 방송을 미리 공지하려다가 제가 만약에 장소에 늦게 오거나 참석하지 못하면 오히려 시청자분들한테
네. 네. 아, 네. 지금 함께 해주신 분들이 꽤 많은데, 제가, 댓글도 엄청나게 많이 주셨어요.
부담을 줄 것 같아서, 그래서 오늘 오전에 이곳에 도착하면 제가 방송을 내보내도 되기 때문에 일부러
많이 주셨는데, 제가 댓글을 일일이 다 읽어드리지 못하는 점 오늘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그 안내 방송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일정은 어제 오후에 제가 알게 돼서 또 지금 인천까지 와서 실시간으로 방송을 내보냈고요.
네. 제가 일정에 대해서는 또 톡을 통해서 제가 SNS 통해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부정선거에 대한 거는 저도 너무너무 답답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그 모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부실관리, 선거 부실관리에 대한 것도 너무너무 답답한데, 정확한 팩트를 가지고 다시 한번 제가 그런 게 저한테 접해진다면은 저 더 열심히 뛸 겁니다.
저는 코리아드림뉴스 최생금 기자입니다. 보통 이번에 그 재판 무기한 연기 관련해서 그 유명 정치인들은 나름대로 기자회견을 통해서 자신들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선거 부정 의혹에 대해서도 제가 관심을 가지고 늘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방송 마치겠습니다.
그러나 지방자치단체인 인천시의 동구의 구의원이 이러한 어떤 그 견해를, 자신의 견해를 정치적 부담을 안고서도 한다는 것은 대단한 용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오늘 이곳에 와서 취재를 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